총소리 들으면서 쭈꾸미 낚시.
할게요.
쭈꾸미 낚싯대 짱인데?
이게 바로 제가 잡은 쭈꾸미입니다.
이야, 맛있겠다.
오, 완전 비주얼 좋아.
이야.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한번 무창포, 무창포에 와서 한번 낚시를 해볼 겁니다. 제가 무창포에 많이 왔었는데요. 그 중에 처음 온 게 바로 쭈꾸미 낚시. 쭈꾸미 낚시를 한번 해볼게요.
오늘 쭈꾸미지?
약간 그거 한번.
지금은 새벽 네 시 반. 슬슬 배들이 들어온다. 맞지? 두 대로 하나는 아빠가 하고 하나는 진아가 하고 해보자. 알았지?
앞에 남자분들 고맙습니다.
사장님, 저희 유튜브 나와도 돼요?
아, 예, 상관없습니다.
아.
신랑 지식이 없어가지고 나와도 돼요.
<laughs> 많이 배우자, 진아, 알았지? 추랑, 너 피곤하지 않아?
아니요.
새벽 일찍인데? 괜찮아?
네.
어, 자보자.
네.
십이, 십사, 십육, 십팔, 이십이야. 알았지? 십육 호. 가운데 게 십육 호야. 그래서 가운데 거를 기본이라고 생각하면 돼.
레이저 얘기.
레이저 에기로.
네.
오케이. 어, 이게 딱 돼 있으면 좋다, 진아야. 맞지?
네.
편하잖아. 쭈꾸미 딱 잡으면 여기다 두면 되잖아. 여기 똑 들어오겠지? 잡았어? 오, 준아!
두 마리.
이천이십사 년 첫 쭈꾸미 봐봐, 준아야. 여기 보여주세요.
자, 두 마리 나왔습니다.
어, 축하합니다. 이야, 잘 잡는데. <laughs>
네, 축하해.
감사합니다. 진짜.
히트야? 오. <laughs> 야, 주진아, 짱인데. <laughs> 크다, 이거는. 사이즈 좋아. <laughs> 어, 어, 아빠도 히트. 아빠도 걸렸어.
아, 나온다.
어, 아빠도 한 마리.
고기가 안 나온다.
어. 준아, 아빠도. <laughs>
나이스.
야, 너 진짜 잘 잡는다. <laughs>
이게 바로 목포 쭈꾸미입니다.
이거 목포 아니야, 진아야.
쭈꾸미. 아에, 무창포 쭈꾸미.
어, 여기 무창포야, 목포 아니야.
에이, 짜자잔.
봐봐. 오, 잘했어.
짜라라라.
진아, 이 채비를 한번 해보자.
저는 이 채비.
진아는, 오, 이 단 채비.
이 단 채비.
그렇지. 아빠는 요걸로. 응. 확실히 애자보다는 애기에 잘 나와. 그렇지. 히트. 어, 이거 묵직한데? 이야, 쭈꾸미 삼 타 요걸로. 어.
충격파.
어. 오케이. 또 왔다. 오. 어이구, 어이구. 쭈꾸미. 옳지. 야, 이거 되게 좋다, 낚싯대.
아, 그래요?
어, 감이 되게 잘 오네.
그럼 제가 한번 해볼게요.
역시 쭈꾸미 낚싯대 짱인데?
아, 이걸로 좋아요.
어?
이걸로 해볼게요.
이거 한번 해볼래, 진아? 일로와. 어. <laughs> 한번 해봐. 느낌이 올 거야. 어. 감 엄청 잘 와. 어. 자, 진아 한번 해봐. 어, 라팔라 트리거Z 큐! 자, 잡는 거 한번 볼까?
자, 일단 땡기고. 가볍고 좋지?
아주 좋아요.
음. 자, 오케이.
하나, 둘, 셋.
나이스! 오, 더블 캐스팅. 그렇지, 히트. 짜잔! 쭈꾸미! <laughs> 귀엽지?
그래서 나도 유튜브.
자.
아빠 얘기하면 바로
아, 이데 작다. 걸리긴 걸렸는데 작아. 이거 되게 작은 것도 바로바로 캐치되네. 오이구. 돌멩이, 돌멩이 들고 나왔어, 쭈꾸미가.
아, 나, 나, 열맹이.
<laughs> 돌멩이 들고 나왔어. <laughs> 이렇게 빼야지, 이렇게, 이렇게.
아이,
애들 되게 밑에 많아.
오케이.
어.
나도 한 마리.
오랜만에 히트! 우와, 애들 계속 올라타지? 어.
아, 내 마리 너무 맛있.
<laughs> 로드를 움적거리지 말고 가, 가만히 있고. 옳지, 옳지. 야, 기본 자세가 틀렸잖아. 일로, 이쪽으로 한 다음에 이제 이렇게. 어. 그렇지. 요게 기본 자세야. 기본 자세 해봐. 어, 옳지. 보세요. 오, 잘했어. 재밌지?
나와.
<laughs>
들어가고 있나?
잡아, 여기 지금 밑에 쭈꾸미 되게 많아. 오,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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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어, 왔어, 왔어, 왔어.
이거 알아? 멀리 떴다.
어, 여기 쭈꾸미 되게 밑, 밑에 많아. 깔렸어, 지금. 이거 봐, 이거 봐. 쭈꾸미! <laughs>
어어어, 또 올라갔어.
밑에 많아.
어, 그냥 여기 앞으로 가는 거야. 둘 다 들어갔어.
다들 많이 잡으신다, 저거 봐. 계속 나오잖아. 어, 또 잡으셨네. 어.
오.
이게 유동식 가지채비예요. 아, 예, 예.
아, 예, 유동식.
이동이 가능해요. 이동이.
음.
여기 밑에 애기, 여기 애기.
아, 예, 감사합니다.
예. 이건 금방 풀려요.
아, 네.
어차피 저거라.
잡았어?
자, 한 마리, 한 마리.
오, 나이스.
한 마리 왔어. 요번에 위에 거에는.
오, 잘했어. 예. 나이스. 갑이. 가지줄에 요 오징어 모양 이거 있잖아. 무늬 오징어 하는 거. 요거에 걸렸어. 가지줄에 너도 요걸 써봐. 해봐. 우와. 어? 야, 이거 먹물 쏘잖아.
<laughs>
<laughs> 먹물 쏘잖아, 먹물.
저거 잡은 쭈꾸미 한 마리.
많이 잡았어, 진아? 오, 뭔 말이야? 잘 잡고 있네.
소라 탐지기, 소라 탐지기, 소라 탐지기.
어, 거기 들어있었지? 지금도 들어가 있네?
아니, 그게 아니라 저 다시 넣어준 거예요. 들어가 있어.
됐어? 진아, 우리 포인트 이동한대. 선생님, 우리 포인트 왜 이동한다고요?
아, 사격은 돼, 사격.
사격.
공군, 공군 사격.
공군 사격 여기서? 어.
공군이 뭐예요?
여기서 공군이 비행기. 어, 여기 사격 한대.
왜?
훈련하는 거지, 군인들.
아니, 지금 전쟁 난 것도 아니야.
어. 야, 미리미리 훈련을 해야지. 풀렸어. 총소리 들으면서 쭈꾸미 낚시.
배가 한 대도 없네. 나만 있네, 또.
근데 왜 여기에 우리만 있는 거예요?
어, 선장님은 원래 배 많은데 안 가.
원래 혼자 다니는 거 좋아해.
왜 여기에 없는 거예요?
어?
왜 여기에 없는 거예요?
안 나올 줄 알고 없는 거지. 그런데 우리는 잘 잡고 있잖아, 지금.
응. 예, 맞아요. 잘 잡고 있어. 진아가 몇 마리 잡았지, 지금?
한 사십 마리 정도.
그 정도 잡은 것 같은데?
응.
너랑 나랑 합치면 한 백 마리 정도 되지 않을까? 이따 해보자, 나중에.
진아야, 화이팅!
화이팅!
<laughs>
오, 진아, 화이팅!
화이팅!
아, 저기 나왔어.
어, 바로 잡으셨다.
어, 이쪽으로 한번 돌려봐요.
쭈꾸미.
동영상 찍어주는데. 어? 어? <laughs>
여기 있네, 여기, 여기. 쭈꾸미. 야, 여기 갑오징어도 많네.
어.
아직은 사이즈가 작지만 엄연한 갑오징어. <laughs> 다음 달 되면 꽤 크겠죠, 사이즈가?
어, 그러면. 많이 좋아지지.
큰 거 잡으려면 또 와야겠다, 진아야. 또 잡았어, 진아? 오, 잘했어.
그냥 채면 돼, 채면 돼.
오, 괜찮으면 돼?
그냥 채면 돼.
그 애기 잘 나오지, 진아야. 어, 그거 아빠가 하라 해보란 거잖아. 그 애기 잘 나오지? 오, 아빠 나왔다. 오, 사이즈 좋은데?
자!
맞지? 쭈꾸미. 진짜 느나네요. <laughs> 오, 그렇지. 오, 사이즈 좋아.
이건 잡았어.
오, 삼 타. 오. <laughs> 잘하는데. 걸었어. 딱. 어, 진아, 앞에서도 해보는 거야? 오, 앞에서 하니까 어때? 한
아니에요. 한 마리 나왔어요.
마리 나왔어?
자, 저 겁니다.
진아 이만큼 잡은 거야? 이쪽에서?
따다다, 따라, 라라라라.
오, 많이 잡았는데.
이거 저가 혼자 잡은 거.
그죠.
이거는 저기 있는 분.
음, 그냥 얼마나 잡았지? 거의 많이 잡았네.
제가 이만큼 잡았어요.
우와, 많이 잡았네, 진아.
네.
넣어볼까?
네.
야,
짜짜짜.
야, 백 마리 넘겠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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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집밥하게 잡자.
으쌰. 한 마리 세볼게요, 한번.
집에 가서 재자. 오케이. 어차피 손질할 거니까, 맞지?
네.
준아, 일로 와.
여기 나봐 그냥 가자.
여기 뒤로 할까?
응, 여기 올려놔봐.
이렇게 하자.
뭐 그래도 나도 그냥 못 잡진 않아. 그럼.
이 정도면 훌륭한 거 아니에요?
가비가 있으니까 겁나 많아 보인다.
오늘 낚시 어땠어요?
재밌었어요.
많이 잡았다. 백 마리 넘은 것 같아, 확실히.
네.
집에 가서 해보자.
네.
오케이.
오십일, 오십이, 오십삼, 오십사.
를 샵 껌으로 넣으면 어, 모양이 나네. 그지? 오.
이게 바로 제가 잡은 쭈꾸미입니다.
이야, 맛있겠다.
오, 완전 비주얼 좋아.
이야, 운아, 맛있겠다. 먹어보자. <laughs> 오케이.